직접 피방에서받나요 이제는 그렇게 없습니다. 우글 검색창에 히파 대나영 검색하신 다음에 제일 위에는 히파 대나닷컴 여기를 들어옵니다. 그러면 이렇게 히파 대닷컴 신청서가 뜨는데요. 그러면 여기에 신청자명, 입금자명, 아이디 비밀번호, 이체 금액번호 본인에 맞게 적으신 다음에 게임 드디어 히파 대나 아이디 비밀번호 전 유튜브 방송 혹은 기타를 눌러주시고요. 입금을 하시고 히파 대나닷 대납 신청해 줍니다. 이렇게 한 줄만 적어주시면 정말 빠를 때는 2 분, 아무리 늦더라도 5분 안에는 대 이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녕하세요곽수적입니다 네, 네 오늘은 지금 제가 본캐 들어와 있는데요 제가 지난번에 루카 모드리치 이 BOE 시즌의 은카를 무려 두 번의 시도 끝에 간신히 부셔냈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지금 강화에 상당한 자신감이 올라와 있는 상태인데요 오늘 그래서 강화데이를 맞이해서 또 엄청난 매을 강화를 준비했습니다 바로 BOE 시즌의 호이비에 지금 이 선수가 4카예요 근데 이 선수의 지금 재료를 다 이렇게 세팅을 해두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오늘은 이 선수 은카도전을 한번 조져볼 예정입니다. 사실 지금 호이비에드 같은 경우가 구매하는 게 제일 베스트이긴 한데, 보시다시피 매물이 아직 안 풀렸어요. 예, 지금 300억이 넘어갈 것 같은 이 선수라, 사실 호이비에드를 뭔가 300억 넘어 넘게 주고 사기에는 써보니까 그 정도의 퍼포먼스는 아니야. 그래가지고 제가 직접 강화로 뛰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성공시 무려 한 300억에서 350억까지도 갈수 있는 카드죠. 그래갖고 한번 강화를 조절볼 예정인데 일단은 강화를 가기 전에 재물을 좀바치고 가겠습니다. 예, 아 그때 모드리치를 성공했을 때도 좀이 선수를 깨뜨리고 갔었거든요. 이 선수를 그때 몇 장을 깨뜨렸냐? 한5장 정도를 깨뜨렸던 기억이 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 레이나를 은카를 다섯 장 정도를 샀고요. 한 장씩 깨뜨리면서한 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버론 진짜 높긴 해가지고, 하. 아... 이게 진짜 붙어야 되는데, 이거 깨지면 나 진짜 오늘 잠못잘것 같은데. 자, 일단 첫장제물 오케이. 2복 좋구요. 그때 제 기억으로 3복일 때 갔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어. 호세, 페페, 레이나가 3복이 될때 가면 은 조금 붙었던 기억이 있는데, 삼복이 뜨는 타이밍, 그걸 노려보는 것도 나 빼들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두 번째 짱 오케이 2복2복이 계속 나오고 있는 상황. 예전에 맥돈 존나 터진 거 아니냐고요? 뭐 그렇기는 한데 아 지난번에 이제 모드리치를 붙이면서 금캐에서 어느 정도 지금 행운이 지금 뛰고 있다라는 걸 증명을 했습니다, 님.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갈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잠시만요, 잠시만요. 6강이 어... <laughs> 이렇게 붙어버린다. 아, 이거 좀, f e 이좀안 좋은데. 어, 이거 좀, f e 이안 좋은데. 이득 봤다고요? 아니, 아니, 저는 이런 소소한 이득은 사실 필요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 다음에 제가 확실히 생각하는 건, 북분라인은 존재하지 않는 것 같아요. 모드리치 같은 경우를 제가 붙불 라인으로 조져봤는데, 뭔가 아쉬운 퍼포먼스가 있고 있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붙불 라인은 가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오로지 터질 때 갑니다. 하, 제발. 3복에 뜰 때가 됐는데, 계속 2복만 뜨네? 뭐지, 잠시만. 루카가 두 장이나 붙는다고요, 님 아 이러면 잠시만 육하가 3장이네. 아 뭐야? 어제 분명 약간 좀 강화 데이가 좀잘안 좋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오, 오늘은 좀 좋은데. 어 3보. 3보? 지금인가? 아니, 아니야. 일단은 이거 한번더 깨자. 지금 가기에는 뭔가 좀 아닌 것 같아. 한번더깰게요 이거 실칸안 붙겠지. 오케이, 지금이다. 지금이야. 여긴데 호세 페페 레이나 3복 2번 떴기, 떴기 때문에 딱 지금인 것 같습니다. 호이비르로 조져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은 b o 시즌, 신규 시즌의 호이비에르 붙으면 무려 300억 하는 카드구요 풀게이지를 채웠습니다 남다음 형님들, 지난번과 마찬가지로 형님들 좀 가리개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지난번에 첫번째 모드리치를 강화할 때는 이제 가리개를 못했는데 어? 왜 이러지? 두 번째 붙었을 때가리게들 했거든요, 형님들. 그케이 됐습니다. 가리게 세팅은 됐고, 그랬기 때문에, 형님들, 이번에도 가리게로, 보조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가리게 높필이다 이러는데, 그거는 그냥 니가 빨리 결과를 알고 싶어서 그런 거 알고 있고요 강화, 가리게를 한다고, 삐리 오고, 안 오고는 없습니다. 재민이 씨. 스킵도 안할 예정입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가요. 모드리치 강화 때와. 하... 제발. 호이비에르가 제발 묶기를 기도하면서. 하... 느낌이 올때 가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아, 진짜 제발. 이거 터진다. 오늘 잠못 잔다. 진짜로. 지금이었어요, 형님들. 느낌이 지금이었습니다. 붙다고요그런걸 낚인 적이 한두 번이 아니라. 떨리긴 하네요. 형님들. 이거 터지면 진짜 저 인생 족됩니다. 한 번만 저에게 힘을 주세요. 진짜 이거 붙으면 앞으로 넥슨 욕안 하겠습니다, 형님들. 갑니다. 이제. 공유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쓰리! <목소리> <스리! 목소리> 투! 원! 뼈로로 가시구요! <목소리> 나이스! <목소리> 나이스! 와, 미쳤다. 와. 형님도 호이의 뼈를 붙였습니다. 와. 이걸 붙였어요 무려 109 근데 이정도면 지금 이거 다 복구한거 아닌가? 이정도면 이거 다 복구한거 아니야 mc오나우드? 이거를 제가 제 기억으로 세번정도 깨쳐먹으면서 상당히 조금 돈을 많이 날렸었는데 이거 다 복구한거 아닌가? 아 이건 아니에요? 아 이거 복구할라 아직 좀 남았구나? <laughs> 예, 그렇습니다. 하지만, 형님들, 제팀의비어이호이비에르 은카가 붙으면서, 제 팀이 한 단계 한 단계 더 써지고, 세지고 있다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자, 형님들, 일단 이번 시간에는 호이비에르 강화, 이렇게 도전해서 성공을 했다는 걸 보여드리겠고요. 그 다음에 제가 지금 다음 시간 같은 경우에는 본캐 캐시가 50만원 있습니다. 이걸 현질해서 엄청난 리비딩 하는 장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형님들. 오늘도 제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나가시기 전에 추천과 즐겨찾기, 추천과 즐겨찾기, 그 다음에 유튜브 보시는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You're never gonna make it, you're not good enough There's a million other people with the same stuff You really think you're different, man, you must be kidding Think you're gonna hit it, but you just don't get it It's impossible, it's not probable You're irresponsible, too many obstacles You gotta stop it, yo, you gotta take it slow You can't be a pro, no, it's your time no more Who the fuck are you to tell me what to do? I don't give a damn if you say you disapprove I'm gonna make my move, I'm gonna make it soon And I'll do it cause it's what I wanna fucking do Cause all these opinions and all these positions They come in in millions, they blocking your vision But no, you can't listen, that shit is all fiction cause you